안녕하십니까, 오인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름 모를 공원에 나와 있는데 느낌이 좋습니다. 네. 이런 여유를 가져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네요. 예, 오늘 방송은
오늘 방송은 원래 그 정규 방송 타이밍이 아닌데 어제 엘비가 224일선을 이제 뚫고 내려가니까 갑자기 이제 질문도 많아졌고, 또 제가 이제 최근 그 계속 그 모범생의 그 정석이라고 이제 칭찬했던 그 이노베이션이 오늘 또 한 번 이제 급등을 하니까 그것도 이제 이런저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이제 공개 영상으로 다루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자고 야간 근무 출근하기 전에 이제 짬을 내서 올리는 거니까 엘비그룹주가 이제 잘 되길 바라는 분들은 그 긍정의 이제 마음을 담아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노베이션부터 먼저 볼 건데, 눈에 띄는 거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최근 사모펀드가 5거래일 연속 그 매수를 하다가 오늘 이제 82만 주의 대량 매수를 했고, 그 결과 이제 23%라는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최근 개인들이 3거래일간 약 70만 주 매수했던 물량이 오늘 이제 사모펀드로 넘어간 거라서 이런 그림을 어떻게 이제 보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기술적으로는 뭐 제가 이제 멤버 영상에서 수없이 얘기했던 대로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이제 모범생다운 그림을 그리는 종목들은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특히 이렇게 이제 거래량까지 이제 동반되면서 그려주는 그림은 이제 그 변수도 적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5일, 16일에 단타 물량 비중을 늘렸었던 거고, 엘비가 이제 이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이제 아쉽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렇다고 이제 오늘 같은 날 시간 외나 내일 장 초반에 이제 무작정 그 들어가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면, 저는 그 오늘 단타 비중을 줄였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저는 뭐 mid risk mid return을 추구하니까 4, 5거래일 만에 뭐 단타로 20% 넘는 수익이면은 무조건 만족을 하고 더 욕심이 없습니다. 예. 참고로 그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같은 종목이라도 그 단기 대응 매매와 중장기 매매는 대응 포인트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저는 이제 단타로 들어온 거니까 15일, 16일에 이제 비중을 늘린 거지만, 중장기 비중 같은 경우는 1월 초 이런 자리에서 이제 늘렸어야 되고, 만약 224일선을 이탈했다면 이제 손절하는 게 이제 적절한 대응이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초장기 매물대는 이미 1200원 이제 아래에 있었고, 리셋봉이 나왔던 그 2022년에 2022년부터 보면은 지금 이제 주가 구간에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리셋봉이 나온 지 이제 3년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희석이 됐을 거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이제 이 정도 거래로 이제 마무리가 이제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에게 있어서 이제 이런 매물대 진입은 당연히 이제 단기 비중 그 축소 자리입니다. 예. 물론 이제 이 매물대가 초장기 최대 매물대도 아니고 지금 매동이나 이제 분위기를 보면 해당 매물대를 통과할 가능성도 이제 높기 때문에 야수의 심장을 가진 분들은 뭐 오늘 같은 자리에서 들어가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이제 야수의 심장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 해당 매물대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이제 단기 비중을 지속적으로 이제 줄일 예정이고, 오히려 이제 위로 안착을 하게 된다면 이제 그때 장기 물량을 늘려볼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차피 이제 뭐 같은 계좌에서 돌리거나 같은 돈이니까 단기와 그 장기 매매를 구별 없이 이제 평단으로만 관리하면서 대응하는 분들이 많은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기와 장기는 기술적으로 그 매수와 매도 포인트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걸 이제 혼용해서 이제 대응한다는 것은 마치 그 유통기한이 완전히 다른 음식들을 구별 없이 섭취하는 것과 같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기술적으로 모범생 같은 애들은 오늘처럼 매물대 진입과 함께 거래가 나오는 자리에서도 이렇게 이제 OBV가 증가를 하면서 명확한 그 수급 그 주체를 드러내게 됩니다. 예, 아까 사모펀드가 명확히 드러난 건데, 그것은 이제 우리 같은 일반 그 개인 백성들이 대응하기에 상대적으로 이제 수월하다는 거기 때문에 뭐 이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며칠간 조정을 받는다면 2차, 3차 단타 시도도 이제 가능하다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며칠간 이노를 조금 더 집중해서 지켜볼 예정입니다. 아무튼 이노의 기술적인 건 이쯤 하고 엘비로 이제 넘어갈 건데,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결국 그 개인들 물량이 사모펀드로 넘어간 거기 때문에 개인들은 이제 알고 있는 그 호재에 대한 주가가 이 정도라 생각한 것을 사모펀드는 뭐 이제 시작이다라고 이제 본 걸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렇게 긍정적으로 이제 보는 관점도 있겠지만, 좀 어려운 그 작전적 관점에서 보면은 특정 물량이 특정 개인 또는 집단에게 넘어가고 그 물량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exit 또는 뭐 세탁하는 그 과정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아무리 좋은 그림이라도 저는 100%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물론 그나마 요즘은 옛날보다 법이 빡세져서 대형 물량을 이제 쪼개거나 넘기기가 쉽지 않고, 이제 사전에 이면 계약서로 이제 그 손실분을 맞춰놓는 것도 이제 까다롭기 때문에 심각하게 이제 경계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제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은 열어두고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뭐 이노의 흐름에 대한 질문들은 어느 정도 답변이 된 것 같고, 예, 우리의 주인공 엘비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이제 멤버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224일선이 깨지면서 단기 비중을 줄이고 이제 장기 비중은 늘렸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어차피 자기 돈으로 사고 판 거니까 홀딩하는 것과 똑같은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단기와 장기는 매수 매도 포인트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전혀 똑같지 않습니다. 네, 아무튼 보시면은 그 최근 그 15거래일 동안 초장기 매물대 상단인 그 검은색 그 라인에 지속적으로 반응을 했고, 오늘도 이제 해당 라인에 딱 걸쳐서 끝났습니다. 기술적인 지표를 신경 안 쓰는 분들도 많고, 예, 뭐 실제로 대부분의 그 단기 지표들은 큰 힘이 없는 경우가 태반입니다만, 초장기 매물대 라인은 그 자체로 강력한 에너지가 분출되는 곳이기 때문에 자연빵으로 놔두면, 예, 보통 이런 그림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무튼 224일선 이탈은 좀 불편하긴 했지만 딱 튈만한 자리에서 이제 튄 거니까 간신히 이제 모범생 이미지를 이어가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이제 이노베이션 같은 모범생은 아닙니다. 예. 굳이 비유를 하자면 이노베이션은 이제 공부도 잘하는 이제 반장 같은 느낌의 모범생이라면, 엘비는 이제 공부는 이제 적당히 하는데 반장 같은 감투는 없고, 예. 선생님 앞에서만 약간 모범생인 척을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랄까. 예. 예, 물론 이제 이노보다 엘비가 무겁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를 하긴 하는데, 공매도의 파워가 이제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휘둘리는 경우가, 예, 너무 많아서 그럽니다. 예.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자세한 건 내일 아침에 이제 들어오는 자료를 봐야겠지만, 제가 볼 때는 오늘도 공매도 애들 숏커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공매도 없이 주포나 일반 시장 수급으로 이제 추정되는 종목이라면, 예, 그런 그림으로 이제 오늘 반등을 한 거라면 오늘 같은 자리는 무조건 그 종배를 하는 자리인데, 엘비는 이제 공매도 숏커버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흐름을 이어갈 확률이 이제 확 떨어지는 거죠. 예. 심지어 그 초장기 매물대 상단을 통과한다고 해도 그린박스 상단이 바로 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숏커버로 연속 상승이 나와도, 예, 초장기 대응을 하는 장투자들 입장에서는 그리 반갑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예. 주봉 보시면은 이미 그 60, 그 120주선 데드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대형 호재로 이제 대형 수급이 들어와서 120주선 위로 이제 주가를 이제 올려놓는다고 해도, 60, 120 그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중단기 상단 압박이 이제 지속될 거고, 거기서 이제 공매도 애들이 또 매도를 쳐버리면 이제 소위 말하는 엘도속이 될 수도 이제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기술적으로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면서 이제 쌓아 올리지 않으면 결국 그 주가가 높아질수록 위태로움이 이제 비례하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미국 FDA 승인이라는 견고한 무게중심과 베이스가 이제 필수라는 겁니다. 예.
즉 그런 중심축이 제대로 갖춰지기 전까지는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이제 휘청거리고 흔들리면서 크고 작은 이제 기술적 사태들이 이제 출현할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제 바라보고 대응하는 분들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고, 장기 투자자분들은 어느 정도 익숙해져 있긴 한데 정신적으로 이제 무너지지 않으려면 단기적으로 이제 소소한 대응 정도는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요즘 시장 분위기를 보니까 뭔가 폭풍 전야라고 인식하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예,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 폭풍이 이제 꼭 한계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예, 그리고 이제 그 폭풍이 무조건 다 좋은 거라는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물론 주주로서 여러 개의 좋은 폭풍만 오기를 바라고 이제 기대하고 있지만, 기대하는 것과 현실을 이제 구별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제 기대 영역은 소소하게 이제 멤버 영상으로 이제 개인적으로만 다루고 있고, 공개 방송에서는 이제 최대한 객관적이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예. 말 나온 김에, 요즘 엘비 안티 분들도 다시 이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 말씀 드리면, 아직 FDA 재신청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객관적일 수는 없는 게 현실이고 사실인 건 저도 압니다. 예. 그런데 이제 주주 입장에서는, 오랜 주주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확히는 각자 그 여러 이유로, 지금 당장 exit를 할 수 없는 그 장기 주주 입장에서는, 이 이상의 객관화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얘기는 결국 그 처음부터 그 엘비 투자가 아닌 그 알테오젠에 투자했어야 한다라는 뭐 그런 것과 다른 게 없는 얘기니까요. 예. 주식 투자라는 게 돈이 걸리고 뭐 숫자를 가지고 노는 그런 이제 장르다 보니까, 단순하게 뭐 기술적으로 뭐 이득만 챙기면 된다고 이론상으로는 말할 수 있으나, 실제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삶을 들여다보면은, 섞여서는 안 될 감정부터 온갖 개인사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는 게 태반입니다. 예. 물론 이제 누군가는 뭐 또 그런 자체를 뭐 바보 병신이라면서 또 조롱하기도 하겠지만, 엘비 투자로 고생하고 있고 뭐 제 방송을 챙겨보는 분들 중에는 그 외에 다른 영역에서는 충분히 성공을 한 분들도 많고, 설령 엘비로 뭐 손실 중이라고 할지라도 인생 전체가 손실은 아닌 분들도 많습니다. 예. 그리고 설령 엘비로 인해서 삶이 뭐 틀어진 분들이라고 해도 그것이 이제 그분들의 살아온 인생 전체 또는 미래를 대변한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런 분들을 향한 비아냥이나 조롱 댓글은 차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 올겨울 무탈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에게로부터 가장 먼 곳 내 마음이 또다시 철없이.
널 향하지 않게. Far away, far away, far away. 정처 없이 흘러갈 너를 두고 가난한 내 맘 서둘러서 손끝 하나 닿으려 애를 쓰던 나의 마지막 인사, 어떤 말로 널 담을 수 있을까?